최근 모습으로만 봤을 때는 이동준 선수의 컨디션이 더욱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에 상승세를 타고 있죠.
네, 아무래도 이 마이클 더니건이 돌아왔기 때문에 좀 자유롭게 쏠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첫 득점을 마이클 더니건이 기록합니다.
네, 더니건 선수가 자, 미들슛을 자주 던지는 선수는 아닌데,
네, 수비가 바뀝니다. 골 밑에서 이동준의 득점입니다. 형 이승준을 따돌리고 득점 올립니다. 동부의 공격 골 밑으로 랜들맨의 두 점입니다.
예, 더 골 밑에서 좋은 찬스를 바라봐야 됩니다.
Alley-oop 덩크 마이클 더니건 8득점째 기록합니다.
자, 정말 높이 위력을 어김없이 보여주는 그런 공격이었죠.
네, 빼주고요. 박지훈이 쏩니다. 박지훈의 3포인트. 아, 일단 숨통을 박지훈 선수가 틔워주네요.
네.
이정석, 이동준의 점퍼 들어갑니다. 이동준.
초반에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동준 선수의 활약이 더 빛나고 있네요.
박지현의 두 점입니다. 김태주의 패스, 마이클 더니건 two-hand 덩크.
자, 벌써 10득점째네요.
1쿼터에만 10득점입니다.
네. 자, 센슬리가 이제 해결할 것으로 보이죠?
네, 센슬리가 다가갑니다. 빼주고요. 자, 김봉수 뒤로 뺍니다. 1초 남은 상황에서 두경민의 3포인트! 두 개째 터트립니다.
자, 대단합니다.
김현호. 자, 가운데로 다가가다가 빼줍니다. 박지훈 열렸는데 오픈해서 3포인트! 동부의 네 번째 석점이 터집니다. 박지훈과 두경민이 똑같이 두 개씩 기록했습니다.
네. 이런 공격들이 이제 동부한테는 필요한 거죠.
제스퍼 존슨이 빼주고요. 이번엔 삼성의 3포인트 이정석.
자, 이정석이 바로 마동수를 하네요. 네.
이정석, 김현호가 돌아 들어갑니다. 골밑까지 접근, 그리고 왼손 레이업 득점입니다.
네, 김현우 선수 저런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센슬리가 코너로 줍니다. 두 명 속였고요. 센슬리 골밑. 자, 다시 바깥쪽으로 이관재. 석점 불발. 이승준의 리바운드, 그리고 block shot 차재영 다시 빼냅니다.
네.
아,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를 정도예요.
네, 양팀이 지금 뭐 좋은 공격을 보이면서 수비도 또 좋은 수비를 펼치고 있네요.
네, 차재영 선수가 block shot 가로채기 이시준 단독 레이업입니다. 골밑 레이업 마무리.
자, 지금도 사실은 삼성이 위기였는데 이승준 선수의 멋진 인터셉트가 또 살려냈습니다.
네. 최근에 서울 삼성의 가로채기가 정말 좋은데요. 오른쪽 주고요. 두경민 베이스라인 타고 들다가 빼줍니다. 이승준의 득점. 자, 빠른 공격이 통하고 있는데요.
네.
가로채기! 이승준 쇼타임 one hand 덩크!
자, 네.
대단합니다.
자, 이승준 선수가 이렇게 수비해준다면요, 동부가 절대 약팀이 될 수 없는 팀이에요. 기다렸다가 본인이 찬스가 날 때만 움직이는 게 아주 좋은 공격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차재영의 득점입니다. 이승준 공격 제한 시간 떨어집니다. 박지훈의 팔로우 덩크! 아, 이번엔 랜들맨이 큰 거 하나 보여줬네요.
네, 자, 지금도 저런 랜들맨의 저런 그 팔로우 덩크가 나올 수 있는 그 기본적인 동작은요.
예. 자, post up 자세 들어가다가 반대쪽 코너, 그러나 이동준이 막아세웁니다. 그리고 반대쪽에서 차재영이 올라갑니다. 차재영의 3포인트.
네, 차재영 선수가 자유투를 두 개 성공한 이후에 슛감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삼성 썬더스 바운드 패스 골 밑에서 차재영의 two-hand 덩크!
자, 오늘 차재영이 또 삼성을 살려냅니다.
와우! 차재영의 운동 능력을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정말.
자, 키스 랜들맨 하이에서 스크린 걸어주고 볼 빼줍니다. 다시 이어받았고요. 골밑 접근. 자, 막힌 상황에서 두 점 들어갑니다. 어렵게 성공시키는 키스 랜들맨.
네, 지금은 사실은 외곽으로 빼줘야 되는 밀집된 상황이었는데 아주 그것을 어렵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아주 좁은 공간이었어요.
그렇죠.
자, 랜들맨에게 스크린 걸어달라는 사인을 했고요. 패스 들어갔습니다. 골 밑에서 랜들맨. 바깥쪽에 이시준, 이동준. 훅슛 성공시킵니다. 이동준. 자, 박병호가 들어가 봅니다. 자, 속이고 올려놓습니다.
자, 저건 박병호 선수의 아주 트레이드 마크죠.
예. 제스퍼 존슨이 뜹니다. 길었고요. 자, 리바운드 이동준. 이번엔 운이 좋았는데요. 운이 있었어요.
네, 사실 김봉수 선수가 림에 한 번 더 맞을 것을 예상치 못하다 보니까 예, 이동준 선수한테 운이 좋게 떨어졌죠.
네. 원주동부가 2점 앞서 있습니다. 박병호가 파고듭니다. 빼주고요. 그리고 박지훈의 골밑 득점. 또다시 2포인트 올립니다.
네,
자, 베이스라인 쪽인데요. 김봉수를 앞에다 두고 반대쪽 뺍니다. 자, 황진원이 쏘릅니다. 황진원의 3포인트.
네, 황진원 선수 벤치에 앉아있다가 정말 귀중한 3점을 하나 성공시켜 줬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황진원 선수가 이제 5,000 득점을 넘어섰는데요.
네, 예.
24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점수 한 점 차로 바짝 추격해왔습니다. 박병호. 자, 가로채기 앞쪽에서 block shot. 제스퍼 존슨. 그리고 임동섭. 오른쪽 빼고요. 빠르게 골밑 득점입니다. 이시준의 득점.
자, 또 정말 중요할 때 범실이 나오는 동부네요.
네.
top에서 존슨의 2점. 삼성의 공격입니다. 골 밑에서 자, 이동준이 비어있는데요. 임동섭이 쏩니다. 들어갑니다.
네, 3점을 또 얻어맞았어요. 자, 지금은 사실은 좀 기분 나쁜 3점 슛을 얻어맞았습니다.
예.
큰 3점이었어요, 이번에는요.
예. 반대쪽에서 김현호가 뜹니다. 김현호의 3포인트.
네, 오늘 김현호 선수.
맞받아치는 원주동부.
자, 우리 김현호 선수 또 자기 몫을 정말 10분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네. 4초입니다. 임동섭의 클러치. 자, 그리고 동부가 볼을 잡아냅니다. 반대쪽에 두경민 열렸는데요. 속이고 쏩니다. 두경민의 3포인트 5개째입니다.
네. 자, 두경민 선수 정말 1승에 대한 <laughs> 열의가 이런 3점 슛을 꽂아주네요.
아, 이 시즌 오른쪽으로 줍니다. 이정석. 자, 뚫어놨습니다. 이정석의 득점.
자, 이정석 선수 역시 노련하네요.
박병호가 오른쪽으로 가고요. 수비하던 삼성의 반칙이고 자유투 2개가 선언이 됐습니다.
네. 네, 지금은 슛 동작으로 인정을 했기 때문에 자유투 두 개가 주어졌습니다.
아직 팀 파울의 여유는 있는데요. 앞서서 키스 랜들맨이 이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준 건 정말 대단했고요.
네. 역시 동부의 그 공격이 더니건을 예, 이거 성공했죠?
들어가네요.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도 성공, 동점입니다.
아, 네. 다 들어갔습니다.
78대 78. 자, 23.9초가 남은 상황에서 원주동부의 공격입니다. 공을 놓치지 않았고요. 다시 들어가는 두경민. 자, 본인이 반대쪽에서 패스가 연결됩니다. 슛을 쏘는데요. 골밑 랜들맨, 그러나 들어가지 않으면서 연장전으로 갑니다. 이시준의 패스는 차재영에게 갑니다. 마이클 더니건 더블팀 수비, 공 놓치고요. 자, 뒤에서 빼놨습니다. 박지훈이 뛰고요.
자, 속공을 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3대2 상황에서 올려줍니다.
그렇지.
그리고 랜들맨의 득점. 다시 동점 80대 80입니다. 차재영 베이스라인. 자, 반대쪽으로 줍니다. 황진원. 이정석이 오버시 때려나 있고요. 이시준이 시간에 쫓겨서 쐈습니다만 다시 잡는 서울삼성. 골밑으로 마이클 더니건 뒤에서 반칙으로 테크니컬 파울이네요.
아, 이번에 또 똑같이, 예. Unsportsmanlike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예, 마이클 더니건 자유투 들어갑니다. 자유투 2구. 2구도 들어갑니다. 82대 80.
지금은 바로 공격을 시도를 해야 됩니다.
네.
3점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박병호가 쏘지 못하고 빼줍니다. 자, 랜들맨 본인이 쏘는데요. 들어가지 않고 탭아웃. 자, 바깥쪽에서 다시 한번 랜들만의 슛은 들어가지 않으면서 결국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아, 네.
83대 80으로 서울 삼성 썬더스가 연장 끝에 승리를 거둡니다.
아쉽네요. 자, 이 동부 오늘 정말 연장까지 승부를 잘 이끌어갔고 국내 선수와 외국 선수의 그 짜임새도 아주 좋았고요.
네.
정말 오늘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자, 그 마지막 연장에서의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네.